샬롬! 오늘의 말씀지기 한양여대 김예은 순장입니다. 올해 십일월도 거의 다 가고 있는데 그동안 하나님 안에서 성령 충만함으로 잘 지내고 계신가요? 오늘도 함께 말씀을 읽으며 주님 안에서 평안한 하루 보내시길 소망합니다. 오늘의 말씀은 솔로몬의 지혜가 빛났던 재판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창기 두 여자는 한 아이를 데리고 솔로몬을 찾아왔습니다. 두 여자는 지난밤 중에 일어난 일을 이야기하며 한 아이를 서로 자신의 아이라고 주장하였습니다. 이 일을 듣고 솔로몬이 공정하게 판결해 주기를 원했던 것입니다. 삼 장 이십삼 절 말씀까지를 읽으면 우리는 밤중에 한 아이는 죽고 한 아이가 살아있었고 그리고 한 여자는 거짓말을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솔로몬은 생모를 찾기 위해 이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. 산 아이를 둘로 나누어 반은 이 여자에게 주고 반은 저 여자에게 주라. 이 말을 들은 두 여자의 반응은 분명한 차이를 보입니다. 한 여자는 아이가 누구의 것도 되지 않게 칼로 나누라 말한 반면 한 여자는 마음에 불이 붙은 것과 같이 느끼며 다른 여자에게 아이를 주어 죽이지 말라고 간절히 청합니다. 이에 솔로몬은 아이를 죽이지 말라고 한 여자에게 아이를 주라고 말합니다. 이러한 판결에서 우리는 솔로몬 왕이 탁월한 지혜를 가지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던 지혜로운 방법으로 사건을 해결한 모습을 본 백성들은 이후 솔로몬을 왕으로서 인정하며 더욱 견고한 왕권을 세워나갈 수 있었습니다. 여러분, 솔로몬 왕은 어려운 문제를 판결함에 있어 어떻게 지혜를 발휘할 수 있었을까요? 삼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. 이는 하나님의 지혜가 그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이더라. 바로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의 지혜 속에 있어 어려운 문제가 오더라도 지혜를 발휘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. 이는 단순히 지식이 많은 것과는 다른 것입니다. 하나님의 지혜는 지식이 많다고 해서, 유명하다고 해서, 돈이 많다고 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. 우리의 뜻을 주님께 온전히 맡기고 순종할 때 지혜를 얻을 수 있으며 발휘할 수도 있습니다. 풍삼 독자 여러분, 오늘 하루도 주님의 지혜를 닮아가기 위해 솔로몬 왕처럼 주님을 경외하며 나아갑시다. 혹시 내 힘으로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있어서 많은 시간 어려움을 겪고 계신가요? 우리가 믿는 주님은 만물의 창조주이십니다. 여호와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고 기도함으로써 지혜 있게 하루를 살아가길 소망합니다. 샬롬!